그렇지. 오, 도현이 nice. 오, 김서진 good. 진우, 오케이, 진우 good. Nice. 아주 좋아요. 오케이, good, good. 3, 1. 빨리 공 바꿔야지, 윤서야. 1, 2, 3. 빨리 찾아가, 빨리 찾아가. 공이 어딨어? 오케이. 점프하면서 숫자 살려, 숫자 살려! 숫자 살리세요. 같이 뭉쳐있으면 선생님은 그쪽으로 갈 거야. 흩어지세요. 옆에 있는 친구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개를 들고 주변을 살펴야지. 옆에 친구가 있는지 없는지 보세요. 친구가 없는 쪽으로 가세요. 여기 다 모여있네. 여기 다 모여있어. 모여있는 곳으로 갈까요? 윤서랑 여기, 여기 모여있다. 여기 모여있다. 모여있는 곳으로 갈 거야. 와, 진영이 방금 다 왔어요. 서진이의 공을 방해하러 가볼까? 김서진의 공을 방해하러 가볼까? 윤서? 오케이, 좋아, 좋아. 도현아. 자, 아, 진우야, 너무 세. 진우 공이 너무 세. 셋! 숫자 3, 숫자 3. 1, 2, 빨리 셋, 셋, 셋 하라 했는데. 그렇지, 침착하게. 일단 공을 멈춰놓고. 김서진 왜 안 해요? 인사이드로, 인사이드로, 발의 안쪽이 인사이드였어요. 발의 안쪽이 인사이드로. 오케이, 진우 좋아요. 오케이, good, 좋습니다. 친구들, 파란색으로 가볼까요? 파란색으로, 우리 파란색으로 가봅시다. 파란색의 집을 하나씩 차지하는 거예요. 자, 오케이. 집 다 차지했나요? 자, 숫자 잘 모으고 있나요? 숫자 모으고 있나요? 윤서 숫자 모으고 있나요? 윤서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친구들 점수 숫자 모으고 있는데.
셌어요, 10가지.
10가지 계속 모아보세요. 와, 과연 몇 가지 모을 수 있을까? 10가지 모았는데 과연 몇 가지 모을 수 있을까? 친구들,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으로 와볼까요? 우리 노란색. 노란 발바닥 스탑. 잘 되는 친구는 인사이드로 더 많이 밀려고 해야 돼. 은찬아, 인사이드로 몸이 제자리 있다 지금. 몸의 중심을 더 옆으로 가져가 봐. 인사이드로 밀면서 몸의 중심 이동. 오케이. 인사이드로 끄는 거를, 인사이드 하는 거를 더 많이 하려고 해봐야 돼. 그렇지. 인사이드를 더 힘있게, 힘있게. 인사이드 더 힘있게. 끌어주세요. 끌어주세요. 볼 끌어주세요. 10 빼기 6. 10 빼기 6이 뭐야, 은우야? 빨리. 야, 자, 자, 10 빼기 6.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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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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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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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good, 좋아요. 두 번째 터치는 앞으로 밀고 나가는 거예요. 옆으로 앞으로. 자, 이 드리블의 이름은 바로 팬텀 드리블입니다. 팬텀 드리블, 친구들. 이 드리블 동작의 이름은 팬텀 드리블. 이 동작이 몸에 잘 익혀 있으면 공을 많이 지킬 수가 있어. 수비가 뺏으러 왔을 때 옆으로 앞으로 옆으로 앞으로 옆으로 앞으로 밀어주세요. 옆으로 앞으로. 인사이드 인사이드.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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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nice. 좋아요, 좋아요. Good입니다.